자, 안녕하세요. 지교수입니다. 오늘 이른 아침부터 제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구월이네요. 연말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 계좌 어떠신가요? 네, 혹시 아직도 마이너스거나 뭐 본전측에 머물러 계신 분들 계시죠? 자, 오늘 방송 끝까지 들어주시면 분명히 도움 되실 거예요. 자, 삼성전자 주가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정말 어제 완벽한 상승을 자, 보여주었습니다. 자, 분봉 차트 함께 보시면은 자, 이야기해 볼게요. 어제 프리장부터 강보합권을 유지를 하다가 방향성이 좀 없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자, 외국인, 외인들이 현선물 동시에 매매를 하더니 매수를 하더니 자, 이십일선을 타고 완전히 예, 예쁘게 상승 추세가 이어졌거든요. 제가 오늘 어제 이제 계속 하루 종일 트래킹하고 있는데 정말 고무적인 일이 뭐냐면 어, 우리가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이십일선을 타고 세력선, 자, 이십일선 오늘 돌파하고 자, 심지어 자, 안착까지 했어요. 네, 안정적으로 이 추세선 위로 올라가 주었단 말이죠. 정말 어, 고무적인 일이고요. 우리 주주분들 어떠세요? 기대감이 가득하실 거예요. 그런, 그런데 웃긴 건 우리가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일희일비하지 않았습니까? 육만 원 갔다가 뭐 칠만 원 갔다가 이렇게 이십일선 하단에서 막 등락을 하니까 사람 심리가 또 아, 육만 전자 될까 봐 걱정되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어, 이 한 달 이상을 지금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있다 보니까 이러한 등락이 굉장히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요. 대형주가 이렇게 박스권에 갇히면 시장이 어떻게 된다고요? 네. 개별주들이 엄청나게 급등, 급등을 또 하기 때문에 사람 심리가 다 똑같아요. 자, 포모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 구간이 개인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 단가가 아닐까 싶어요. 대, 개인주들이 많이 이제 몰리면서 어, 나 이거 팔고 딴 거 사면 안 돼? 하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절대 다 팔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자, 왜냐하면 일단 당장 내일 모레 여러분 구월 십일일, 아 내일이죠, 내일. 자, 구월 십일일 내일부터 핵심 네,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잖아요. 이 동시 만기를 기점으로 자, 한 차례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 상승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상승시킨 다음에 다시 한 차례 하락을 시킵니다. 늘 이러한 공통된 패턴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러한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 팔만 원을 갈 수밖에 없다고 제가 지인, 지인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거든요.
자, 과거 데이터도 이렇게 보시면은 팔만 팔천팔백 원, 이때 칠월 십일일 이때도 옵션 만기일이었고요. 자, 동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사만 구천구백 원, 십일월 사일도 그랬어요. 네, 최저치까지도 기록을 하고, 자, 최고가도 옵션 만기일이었다. 여러분, 그만큼 자, 상승과 하락, 자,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최근에도 한번 볼까요? 자, 팔월 십사일, 그러니까 매월 둘째, 두 번째, 매달, 매달, 자, 두 번째 목요일이 자, 삼성전자의 전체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자 선물과 옵션이 번갈아 가면서 만기예요. 그래서 팔월 십사일 매월 두 번째 매달 두 번째 목요일인 옵션 만기 때도 그때 보시면은 팔월 십사일 이날이잖아요. 이날을 기준으로 쭉 봤을 때 또 한 번 이렇게 쭉 주가를 올려줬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서 인위적으로 지금 눌러줬다는 거죠. 자, 그럼 진짜로 우리 외국인들이 시장에 하락 베팅을 했을까가 궁금하시죠? 자, 투자자별 만기 손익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자, 이거요. 투자자별 만기 손익 차트. 이거를 보시면은 이 행사가를 기준으로 이제 콜옵션과 풀옵션 이걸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외인들, 자, 외인들. 그래서 행사가 기준으로 자, 올라가면 돈을 버는 거고 내려가면 돈을 잃는 거다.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지금 보면 어때요? 자, 상방에 베팅이 많이 돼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결국에 외국인들이 자, 콜옵션 상방에 베팅을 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대박인 게 뭐냐면 여러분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지금 선물 옵션이 확실하게 올라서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 전에 손실 구간에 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수익이기 때문에 이들이 수익을 확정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주가를 이미 끌어올렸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을 넘겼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얘들이 만기 기점에 자, 충분히 자, 주가를 끌어올려서 수익을 확정시킬 수 있는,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콜베팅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얘들은 만기 기점으로 자, 지수를 끌어올려서 자, 손익을 확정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자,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사실 선물과 이제 옵션, 파생시장이 주식보다 유동성이 훨씬 커요. 굉장히 크죠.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에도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외국인들이 팔월 기준으로 자, 우리나라 공매도를 칠십 퍼센트나 늘렸습니다. 자, 그래서 주구장창 이렇게 빠질 수밖에 원인 없는 원인 중 하나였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자, 삼성전자 주가가 자, 공매도 세력이 추가적으로 자, 세게 칠 수 있었는데 워낙 하방이, 어, 이 하방이 단단하다 보니까, 어, 주가가 하락을 해도 계속 매수가 나오면서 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이 흐름, 요 안에 박스권 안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은 계속 내리려고 하고, 네? 내리려고 하고 또 매수가 계속 외인들 쪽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네? 이렇게 흐름이 지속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바로 공매도예요. 자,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가운데서도 예, 공매도는 자, 계속 증가를 했어요. 예? 어제보다 더 많이 나왔고 지금 누적 공매도량이 오천오백팔십만 주까지 늘어난 상황입니다. 대부분이 언제 포지션을 잡았냐면 이게 이때 보시면은 자, 칠월 말부터 칠월, 아, 칠월 정도부터 자, 팔월 중순까지 이제 공매도 이 양이 계속적으로 쌓여 있어요. 그럼 대부분 자, 평균 단가가 이 고점 근처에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어, 어떻게 돼요? 만약 내일 전고점 그래서 돌파가 나오면 자, 많은 물량들이 이렇게 올라가면 공매도 세력들은 손실로 바뀌는 거예요. 그럼 얘들도 이제 손실 방어를 하기 위해서 자, 추가적인 공매도를 뭐 치거나 아니면 보유하고 있던 현물을 던지면서 주가를 찍어 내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 우리도 매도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런데 반대 상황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어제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반대 상황이 나오면 이거 완전 대박인 거예요. 대박. 자, 증권사에서 기관이든 외국인들이든 자, 공매도를 쳤을 거잖아요. 자, 공매들은, 공매도는 이제 개인들이 칠 수는 없어요. 이제 절차가 너무 까다로워서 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많이 해요. 그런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의 룰이 있죠. 만약 내가 공매도를 쳤는데 몇 퍼센트 비율로 손실이 나면 자동, 자동으로 손절하게끔 설정이 되어 있어요. 얘들은 마지노선을 가지고 매매를 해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요. 여기서 그래서 손절이 나오거나 반대 매매가 나오면 숏스퀴즈, 숏스퀴즈가 터질 수가 있어. 그럼 이거 나면 대박인 거예요. 지금 오천, 아까 오백팔십만 주가 넘는데 오천육백만 주가 되는데 누적 공매도량이 있잖아요. 이 물량이 순, 손실을 보면서 자, 손절매를 한다면 공매도 손절매는 뭐예요? 환수예요, 환수. 매수로 상환하는 거예요. 그럼 오천육백만 주의 매수가 터지면서 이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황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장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자, 우리가 자, 공매도 평균 단가, 자, 공매도 평균 단가를 잘 보고 있다가 어, 돌파가 나옵니다. 돌파가 나왔는데, 자, 프로그램이든 거래원이든 어디 여기서 공매도에 대한 물량들이 보인다면, 특히나 뭐 거래량이 더 붙지 못해, 못하면 자, 우리가 자, 매도, 매도를 해야 해요. 자, 이게 지금 상황이 매수가 이기냐 매도가 이기냐 이런 싸움인데, 오늘 이제 급등이 나오면 지금 거래량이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네, 여기서 거래량 고점이 나와요. 그럼 더 이상 붙지 않아요. 더 이상 거래가 붙지 않는다는 건 이제 매수가 힘을 쓰지 못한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자, 보면은 분봉상에서, 자, 분봉상에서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분봉이에요. 분봉상. 자, 일봉 보면 늦어요. 자, 거래량 고점이 나오면 우리는 조금이라도 자, 매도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자, 리스크 관리가 가능하고 자, 이때 분할 매도를 하시는 거죠. 자, 분봉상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뭐 거래원, 그다음에 프로그램 매매 보니까 매도가 아니라 자, 매수로 계속 돌파를 하려고 해요. 근데 그러면 이때는 숏스퀴즈 전조 증상일 수가 있어. 이때는 우리가 오히려 추가 매수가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보시는 게 어, 삼성전자 백 퍼센트 올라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냥 팔고 기다리면 안 돼? 뭐 이러시거든요. 안 되죠. 안 돼. 우리 개인은 솔직히 자금이 한정적이잖아요. 몇백억, 몇천억 막 이런 자산가들 아니면 자, 돈 많은 외국인들 상대하기 위해서는 자, 이들이 어, 지금 어떤 의도로 주가를 자, 핸들링을 하는지, 그리고 어, 흐름을 포착을 우리가 해서 그 주가의 등락을 이용을 해야 한다는 거죠. 등락을 이용하셔야 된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자, 팔만 원을 위해서 이러한 주가의 등락을 자, 기회로, 기회로 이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남들 삼 퍼센트 수익 찍을 때 얼마요? 십오, 이십 찍혀요. 그리고 남들 이십 찍힐 때 자, 백에서 백오십 찍을 수 있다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아, 왜 자꾸 더 갈 것 같은데 올라갈 때 팔래? 어? 내려가는데 불안하게 왜 사래? 이거 뭐 보통 미친 게 아니죠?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릴까요? 이게 돈이 되니까요. 돈이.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느냐. 그런데 이거 제가 정말 잘 찾거든요. 제가 매일 출근해서 하는 일이 무엇, 무엇입니까? 이거 기업 분석하고 수급 분석하고 자, 차트 분석하고 호가 보고 자, 뉴스 당연히 기본이고요. 뭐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이 외국인 기관 보유량 서로 손바뀜 일어나는 이런 현상 다 매일매일 어, 증권사 리포트까지 읽고 자, 목표가 매일 체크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수익을 극대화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이렇게 타점 잡고 신호 드리면 조금만 더 물고 있, 가지고 있다가 어, 얘 말이 맞나 하고 확인하고 사시는 거예요. 확인하고 사시면 어떻게 돼요? 자, 혼자서만 수익성이 자, 낮아집니다. 낮아져. 남부로 십, 남들 뭐 십 퍼센트 벌었다고 하는데 혼자 이, 삼 퍼센트 벌면 솔직히 얘기 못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정보 드릴 테니까 여기 자, 이 번호로 자, 삼성, 삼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두 글자. 제 여-, 영상 보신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자, 매수와 매도 타점 전부 다 사인 잡아서 자, 수익 좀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자, 간혹 몇몇 분들이 물어보세요. 너 그렇게 주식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이렇게 남들 퍼주냐. 제가 주식으로만 빚이 진짜 솔찬이 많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진짜 이거 한강 가야 하나 싶었었던 때고 있고, 막 주식 차트 보면은 늘 울었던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근데 돈을 잃은 이유가 아무도 나한테 주식을 알려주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잃어버린 거예요. 잃은 거예요. 내가 내 계좌에 막 마이너스 어? 삼억 찍혀 있는데 이걸 누구한테 말해요. 남편, 와이프 다 말 못해요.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식을 혼자 하는 게 너무 외롭고 힘들다는 거 제가 너무 잘 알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음? 매매 타점만 알려드리는 게 솔직히 이론도 다 필요 없잖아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돈 버는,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까지 하는 거거든요. 자, 주식이라는 게 반드시 선생님과 예, 친구가 필요합니다. 내 희로애락 이런 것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선생이자 친구가 되어드리려고 해요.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한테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어요.
음, 제가 여기까지 이제 봐주신 분들이라면 정말 열심히 어, 주식해보려고 하시는구나 생각해서 제가 선물 영상 마지막에, 준, 마지막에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야구 생각 한번 해보세요. 자, 항상 홈런만 치던 선수가 어느 날 이제 삼진아웃 당하면 어, 이거 뭐 컨디션 안 좋나? 뭐 부상이라도 있나? 뭐 걱정하게 되죠. 하지만 이제 번트만 치던 선수가 이 루타 정도 치면 어때요? 오, 이 선수 뭐가 달라졌는데? 다음에 뭐 홈런도 칠 수 있는 거 아니야? 기대하잖아요. 자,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좋은 실적만 내던 회사보다는 적자를 보다가 흑자, 흑자로 전환하는 회사가 더 주목받잖아요. 자, 흑자를 봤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전환되는 시기가 중요한 거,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자, 성장주라는 얘기잖아요. 가져갈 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종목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주가가 바닥권에서 자, 기관과 외인들이 자, 매집을 하면서 적자를 보다가 자, 흑자로 전환한 종목이에요. 영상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만을 위한 특별한 선물이거든요. 음, 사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뭐 구독자분들 모두 언젠가 자, 은퇴하시고 홀로서기 하셔야 되잖아요. 자, 은퇴를 하고도 꾸준한 고정 수입이 필요하실 텐데 사실 부동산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주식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주식인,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기준이에요. 예, 기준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자, 기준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매번 내가 사면 주가 급락하고 내가 팔면 주가 급등하더라. 이러한 일들이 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방송 좀 너무 길었죠. 하여튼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구월 십일일 선물 옵션 만기일 앞두고 자, 삼성전자에 큰 변화가 올 것 같아요. 자, 외인들의 콜베팅, 그리고 공매도 세력의 움직임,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와 숏커버링까지 모든 것이 한 곳에 모이고 있거든요. 혼자 외롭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세요. 자, 공일공팔, 어, 오구공사 이구칠사, 공일공, 자, 이구공, 오구공사 이구칠사, 공일공 오구공사 이구칠사 여기로 자, 삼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내일부터, 아니 오늘부터 당장 자, 매매 타점 모두 보내드릴게요. 음, 그리고 약속드린 대로 자, 흑자 전환 종목, 이거 정말 특별한 종목이에요. 제가 어, 여기 이십 년 넘게 이 바닥에 있으면서 느낀 건데 언제나 먹히는 재료가 바로 자, 흑자 전환이거든요.
자, 방송 마무리할 테니까 다음 방송에서 바로 흑자전환 종목도 소개 받으시고요. 제가 꼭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건 자, 구독과 좋아요예요. 자, 구독과 좋아요 있어야 제 영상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음, 좋은 하루 되시고, 자, 삼성전자와 함께 우리 꼭 성투합시다. 자, 제가 정말 중요한 투자 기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바로 이 차 전지 사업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급증하면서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잖아요. 이 막대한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저장하기 위해서는 이 차 전지 기술 또한 필수적이에요. 자, 보시면은 전기차 사업은 지금 내연기관에서 어, 대전환을 하고 있는데 이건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상황이고요. 자, 리튬이나 어, 코발트, 니켈 등 핵심 원자재 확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어, 배터리 셀 생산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저장시설 확대로 자, 배터리 수요가 폭등을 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스마트 그리드, 그러니까 차세대 전력 시스템 필수 요소죠. 자, 이 배터리 기술이 자, 핵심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자, 소개해드리고 싶은 회사는 자, 시가총액 일조 오천억의 유통비율 삼십오 퍼센트의 자, 품절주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자, 글로벌 배터리 대기업과 이미 장기 공급 계약을 마친 상태입니다. 지금 이차전지 선두 기업을 보시자면, 글로벌 시장 상황을 보시자면 유명 기업들이 이미 인발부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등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이 회사의 위치가 어떠하면 하냐면요. 자, 기술의 기여도가 나머지 엘지, 삼성, 에스케이온보다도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기차 산업의 핵심이며 재생에너지를 저장하는 데 필수예요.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경쟁이 계속 심화되고 있습니다. 차세대 전력 시스템의 필수라는 거죠. 자, 제가 그래서 차트를 보여드리자면 지금 하락형 매집을 하면서 자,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기 직전이고요. 자, 바닥에서 재매집을 하고 장기 이평선을 돌리면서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폭등 임박 직전이라는 거죠. 상승 시에 이백 퍼센트 정도는 제가 좀 보수적으로 정한 거고요. 실제로는 육백에서 칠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과 비슷한 거 제가 이전에도 소개를 해드린 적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상승하면서 매집을 하고 하락하면서 매집을 하면서 자, 물량을 모아주고요. 상승형 하락 물량 매집을 계속적으로 해주다가 자, 바닥에서도 계속 자, 거래량이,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매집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하락 매집 후에 자, 슈팅. 자, 거래량이 엄청나게 폭증하는 거 보이시죠? 일곱 배까지 셀바스 에이아이 급등하는 시점에 제가 분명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종목 미리 담아두시면 너무 좋겠죠. 자, 다 놓치지 말고, 자, 이런 종목 꼭 담아두셨다가, 자, 추석과 연말에 어, 이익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대상승 직전 폭등 임박주, 자, 이 차 전지 혁신 기술을 보유한 아직 시장에서 주목받지 못한, 자, 숨겨진 보석 같은 종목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이 차 전지에 네, 전지, 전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좀 이 종목 담아가셔서 자, 연말과 추석에 수익 올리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